이것도 꼭 풀어야 되는 4점짜리 문제입니다. 문제의 내용은 자연수 n이죠. 2보다 큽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와 같은 식이 주어졌어요. 이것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fn이라 할 때 n이 2부터 10까지 fn의 합을 구하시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n제곱근의 문제도 심심치 않게 잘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4점짜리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n제곱근 문제를 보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이곳에 n제곱근을 x라고 해요. 그러면 x의 n제곱을 해서 이 식을 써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 xn의 어떤 숫자가 있는 이 방정식에서 실근 x의 개수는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홀수이면은 그러면은 이것이 양수나 음수 관계없이 항상 실근이 한 개가 있어요. 이게 음수가 되더라도 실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2에서 10 사이에 홀수는 3, 5, 7, 9니까 그때는 1이 되는 거죠. 실근이 한 개예요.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는 이것의 부호에 따라 달라지는데, 자, 이게 양수이면은 그러면은 실근은 두 개예요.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이게 양수가 되려면 n이 12보다 크거나 4보다 작으니까 요 범위에 들어가는 것은 2밖에 없어요. 그래서 f2가 2가 되는 거고요. 0이면은 실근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0이니까요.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거는 f4밖에 없죠. 12는 범위 바깥이니까 여기서 한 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음수이면 요거 n이 짝수일 때 실근은 없죠. 그렇게 되면 6, 8, 10은 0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요 전체 합은 요거 하나씩이니까 이게 4가 되고요. f2가 2고 요게 1이니까 3이죠. 다 더하면 7이 됩니다. 자, 이건 기본적인 문제이지만 4점짜리로 잘 나오는 문제이니까 딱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10번이니까 꼭 풀어야 되는 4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실수 t입니다. 양수조 대해서 직선이 있고요. 2차 함수가 있습니다. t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기울기에 들어가 있고 y축 절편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2차 함수에서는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직선과 그 곡선이 만나는 두 점을 A하고 B라고 해요. 그랬을 때 요 AB의 길이를 t제곱으로 나눈 것의 극한값은 얼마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AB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AB의 좌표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교점 AB는 이 직선과 2차 함수를 갖다가 놓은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한쪽에 모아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요 A와 B의 X좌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알파, 베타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점의 거리를 구하는 것이 이제 이 문제의 포인트인데요. 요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수평거리 제곱에다가 수직거리를 제곱해가지고 루트 씌워주면 됩니다. 수평거리는 이제 베타 빼기 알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곱해주면 되고요. 수직거리가 문제입니다. 수직거리는 요 A하고 B의 좌표를 이제 여기다가 알파하고 또 베타를 대입해서 AB의 좌표를 구해가지고 빼서 구하면 되죠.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이 기울어진 직선의 이 수직거리를 계산해야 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요. 그거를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수평거리를 구해서 기울기를 알면 기울기를 곱하면 됩니다. 원래 기울기의 정의가 그거잖아요. 이거에다가 기울기 곱하면 수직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수직거리는 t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곱한 겁니다. 수직거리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중요하고요. 요걸 제곱하죠. 그러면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고요. 여기는 1이 있고 여기 t제곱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만 구하면 AB를 다 t로 나타낸 게 돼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절대값 a분의 판별식 루트 d죠. 요 절대값 a는 요 최고차항 계수인데 1이니까 쓰나만 하고 루트에 판별식 써주면 됩니다. 요거 제곱해서 마이너스 4ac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4가 공통이니까 밖으로 2로 나오고요. 나머지 t제곱에 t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AB가 다 결정돼요. 그리고 t제곱이고요. 요것은 t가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상수는 앞으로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t제곱이니까 t를 한 개씩 한 개씩 나눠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면 루트로 들어갈 때는 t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여기는 1 되고 이렇게 되고 요거는 t제곱분의 2가 되죠. 요거는 t제곱분의 1이고 요거는 1이 됩니다. 그리고 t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요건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0으로 가죠. 그러면 2 곱하기 1 곱하기 1에서 극한은 2가 되는 거죠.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렇게 그 기울어진 직선의 그 거리를 구할 때 수평거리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지만 수직거리는 그 수평거리의 기울기를 곱한 거다 하는 것이 포인트가 됩니다. 요걸 잘 기억해 놔야 되고요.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 두 근의 차는 이렇게 된다는 거, 요 두 가지가 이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11번이고요. 4점짜리 삼각함수 문제입니다. 꼭 맞춰야 되는 문제죠. 함수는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미지수가 a가 있고 b가 있어요. A는 진폭이고 b는 이제 주기를 결정하겠죠. 그리고 이것이 직선 y는 5하고 만나는 점을, 이게 y는 5죠. A, B, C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관계가 BC는 AB보다 6이 길다고 해요. 그러니까 AB를 알면 6을 더하면 BC를 결정할 수가 있죠. 그리고 삼각형 AOB의 넓이가 2분의 15라고 그럽니다. 그랬을 때 요것의 값을 구하라. 그래서 이제 주어진 조건은 fx는 이렇게 돼 있어요. A하고 B가 이제 미지수인 상태이고 BC는 AB에다가 6을 더한 것이고 삼각형 AOB는 2분의 15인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삼각형 넓이는 쉽게 계산할 수가 있죠. 2분의 1에다가 요걸 밑변으로 잡으면 되고 높이는 요건데 요게 y는 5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각형 AOB는 2분의 1에 AB 곱하기 5가 됩니다. 그게 이제 2분의 15예요. 자, 그러니까 AB가 3으로 됩니다. AB가 3이면 BC는 3 더하기 6 해서 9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함수를 보면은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같은 자리로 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요. A하고 C가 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의 주기는 12가 되는 겁니다. 3과 9를 더해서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A하고 B를 구체적으로 결정하기 위해서는 A, B, C의 좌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죠. 이제 A의 좌표를 구하려면 요 중심이 되는 데의 좌표를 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요것이 3이니까 요 절반 길이는 2분의 3이기 때문에 3에서 2분의 3을 빼주면 A의 좌표가 나오는 거죠. 요것이 3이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면 이 사인 함수는 이렇게 올라가는 요런 형태의 모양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요것이. 자, 그래서 요것이 ON의 길이는 주기의 4분의 1이니까 3이 돼요. 자, 그러니까 A는 여기서 2분의 3을 빼면 되고 B는 2분의 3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AB의 좌표를 구했고 또 마찬가지로 C의 좌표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서 이제 주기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주기가 12이기 때문에 x에다가 12를 대입하게 되면 이 사인 함수는 원래 주기가 2파이죠. 그러니까 2파이가 꽉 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 12 대입하고 그 값이 2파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b를 계산하면 6이 되죠. 또 a의 좌표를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a의 좌표를 fx에 여기다가 대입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모르는 건 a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sin 4분의 파이이고 2분의 루트 2니까 a는 4 루트 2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제곱 b제곱은 68이 되는 것이죠.
이 함수 fx는 y축으로 1만큼 수직 이동을 했기 때문에 원점에 있던 것이 이제 1만큼 올라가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출발하죠. 1에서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돼서 다시 여기까지 오면 한 주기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기인데 같은 위치로 돌아오면 다 주기이니까요. 그래서 A에서 출발해 가지고 다시 C로 오면 그러면 한 주기입니다. 이게 이렇게요. 주기를 계산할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되기도 하고 또 A에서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를 한 주기로 해도 되죠. 같은 높이에만 돌아오면 돼요. 자, 그래서 AC가 주기가 되는 거죠. 상수 A하고 K가 있어요. 그래서 K는 여기 직선의 방정식에 있는 y절편이고 A는 이 지수함수의 밑이에요. 그런데 이 두 상수에 대해서 함수가 요 함수가 있고 요 함수가 있어요. 요거죠. 요거. 그리고 얘는 요겁니다. 요렇게. 그런데 이 두 그래프가 직선과 만나는 점을 PQ라고 하자. 그리고 Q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요거예요. 쭉 이어서 그것이 이 함수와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자. PR과 QR이 5라고 그래요. 요 길이가 5고 요 길이가 5라고 그럽니다. 요건 모르죠. 자, 요 조건이 있을 때 A하고 K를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일단 PQR의 좌표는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럼 이제 좌표를 구하는 상식은 얘하고 얘를 연립해서 푸는 거를 우리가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지수함수이고 직선이잖아요. 이게 잘 안 풀립니다, 보통. 그래서 그렇게 연립해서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에서 주어진 도형이 하나 있죠. 요 삼각형입니다. 지금은 이 삼각형을 기하학적으로 계산을 해서 이 세 점 PQR의 상대적인 위치 관계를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PQR의 좌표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이 함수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죠. 거꾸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조건은 PR과 QR이 5라는 거고요. 요것이 5고 요것이 5입니다. 요 삼각형을 따로 이렇게 그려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힌트가 바로 요 직선의 기울기예요. 이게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가고 있지만 결국 기울기가 절대값은 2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수직선을 내려가지고 요 직선을 살펴보면은 요 길이를 t라고 하게 되면 요 길이는 2t가 되는 거죠. 두 배가 됩니다. 요 기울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t이고 2t가 되고 그럼 요거는 전체가 5였으니까 5-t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부터 5였죠. 자, 그렇게 놓고 보니까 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요. 피타고라스 씁니다. 그러면 t가 2로 결정이 돼요.
요 길이가 2고 요 길이가 3이고 요 길이가 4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는 미지수 A와 K를 결정해 주기 위해서 이제 PQR의 좌표를 일단 정하는 거죠. 근데 좌표를 잡을 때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좌표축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가장 왼쪽 아래쪽에 있는 R을 기준으로 잡는 게 대체로 제일 쉽습니다. 그래서 R의 X좌표를 M으로 놔요. M. 그러면 Q의 X좌표는 여기다가 5 더한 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P의 X좌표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3이었죠. 그러니까 플러스 M 플러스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X좌표를 요 함수, 요 함수, 요 함수에다가 대입을 하면 돼요. 그대로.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네들 셋이 서로 지켜야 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R과 Q는 Y좌표가 똑같죠. 그래서 요것과 요거에서 얘하고 얘를 갖다가 놓으면 돼요. 또 R과 P는 Y좌표가 4가 차이 났어요. 그러니까 R의 Y좌표 여기다가 4를 더한 것이 P의 Y좌표 요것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미지수가 M하고 A 두 개죠. 그리고 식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문제입니다. 살펴보면 여기는 m 플러스 4하고 여기는 m 플러스 2, 여기는 m 플러스 4, m 플러스 4. 요걸 먼저 푸는 게 좋죠. 그래서 얘를 넘기고 넘깁니다. 그러면 m 플러스 4가 4분의 9가 돼요. 그러면 m 플러스 4가 4분의 9니까 여기다가 대입해버리죠. 대입하게 되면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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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플러스 2만 남으니까. 그래서 m 플러스 2가 1이 됩니다. 이제 요거 중에서 어느 걸 먼저 풀 거냐 하는 건데 지금 1이니까요. m 플러스 2가 0이면 되죠. 그러면 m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M이 마이너스 2니까 요건 a의 제곱이 되고 4분의 9죠. 그 a는 2분의 3이죠. 그렇게 해서 m과 a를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p의 좌표를 이렇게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p의 좌표를 결정이 됐으면 요 p가 직선 위에 있는 거니까 요 좌표를 요 직선에다가 대입하죠. 대입하게 되면 k가 4분의 21이 되는 거죠. 이런 형태의 문제는 꼭 나오는 건데 이 지수함수일 때가 있고 또 로그함수일 때도 있어요. 그리고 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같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연립해서 푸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안에 주어져 있는 도형이 있어요. 그 도형을 푸는 거죠. 이렇게 상대적인 위치관계를 이용해서. 그리고 가장 왼쪽 아래쪽에 있는 점을 기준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R을 기준점으로 잡아서 나머지 Q, P의 좌표를 잡아주고 그거를 함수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다 풀립니다. 이것은 이런 유형의 문제를 몇 번 더 연습을 해주면은 아, 같은 방식으로 풀리는 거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한 유형은 완전히 해결이 된 겁니다.